옛날 어릴 적, 작고 순수한 마음으로 산들은 어느 작은 마을에서 행복하게 자랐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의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내며 그리운 추억을 되새기기로 결심했습니다. 산들은 마을 주변의 들과 산, 작은 강이 흐르는 곳에서 뛰놀던 시절을 떠올립니다.
어느 날 갑자기 생각나
마음속에는 청량한 공기와 푸른 잔디밭, 어릴 적에 느꼈던 자유로움이 떠오릅니다.
내 이름 부르시던 목소리
그는 작은 마을 주민들과 함께 노래하고 춤을 추던 기억을 회상합니다. 산들은 어린 시절 친구들과 함께한 모험과 게임을 노래합니다.
지금도 내 귓가에 울리는데 아무도 기억 못하나 보다.
함께 숲속을 탐험하며 보물을 찾기 위해 흙으로 덮인 보물지도를 만들었던 그때를 기억합니다. 또한 동네 공원에서의 술래잡기와 퐁당놀이로 떠들썩한 시끄러움을 만들었던 즐거운 순간들을 노래 속에 담습니다.
사진 속 우리 바라보니
산들은 첫사랑의 순간을 회상하며 마음이 설레는 노래를 부릅니다.
그때는 아주 평범했구나.
그녀와 함께 꽃을 따고 마을 공원에서 서로의 손을 잡으며 걷던 그때의 사랑스러운 순간들을 노래 속에 담아냅니다.
생각만 해도 내 맘 이렇게 아픈데 아무도 기억 못하나 보다.
첫사랑의 미소와 따뜻한 추억은 산들의 가슴을 두드립니다. 산들은 가족과 함께한 따뜻한 순간들을 노래로 표현합니다.
내 얘기만 듣고 가세요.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저녁 식사를 하고 아빠와 함께 낚시를 가는 행복한 시간들이 떠오릅니다.
한 번도 용기 내지 못한 평생을 나 기억할게요.
가족과 함께 나눈 대화와 웃음 속에서 느꼈던 평온한 행복을 노래로 담아내는 산들의 노래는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나의 어릴 적 이야기는 산들이 어린 시절의 추억과 경험을 노래로 풀어낸 단편 소설입니다.
내 말 듣고 가세요.
친구들과의 모험, 첫사랑과 마음의 설렘, 그리고 가족과의 따뜻한 추억들을 담아내며 독자들에게 어릴 적의 따스한 감성과 함께 추억을 노래합니다.
저기요 아저씨 잠시만요. 사진 좀 같이 찍어주세요.
산들의 노래는 고요한 밤에 들으면 마음속에 따뜻한 향기가 퍼질 것입니다.